그러니까 아까 얘기했죠. 모비우스 학설이라는 학설을 붕괴시켰던 그 유적이 연천 전곡리 유적이다. 그 다음이에요. 인골입니다. 인골. 그 인골이 주로 많이 발견됐던 곳은 동굴이에요. 인골. 동굴에서 주로 발견되는데요. 그 대표적인 인골이 발견되었던 대표적인 그 유적지가 있어요. 뭐냐면 에, 덕천 에, 승리산 동굴이에요. 이 덕천 승리, 이게 평안북도입니다. 그러니까 북한 지역이에요. 그 덕천 승리산에서 발견된 인골이 있는데 이 인골이 최초의 인골이에요. 한반도에서 발견된 최초의 인골입니다. 그래서 이 인골을 승리산인이라고 불러요. 됐죠? 그 다음에 두 번째가 그 남한에서 발견된 최초의 인골이 있어요. 이게 이 인골이 단양 금굴 아시죠? 이 단양 금굴 그 근처에 단양 어, 상시리 동굴이 있어요. 상시리. 상시리 동굴에서 남한 최초의 인골이 발견됐다는 것도 알아두세요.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로 그 충북 청원에 있는 충북 청원에 있는 두루봉 동굴이 있어요. 제가 지금 이제 써놓은 이제 구석기 시대의 이제 유, 유, 유적지들이 가장 또 뭐 타이틀이 붙어 있는 중요한 유적지들이 있죠. 그 충북 청원 두루봉 동굴에서 뭐가 발견되냐면 흥수아이라는 아이 인골이 발견돼요. 어린아이 인골 두 구가 발견되는데요. 그 왜 흥수아이냐면 이걸 발견한 사람이 김흥수 씨. 그래서 흥수아이예요. 만일에 제가 발견했다면 담덕아이가 되겠죠. 그런데 흥미로운 사실은 이 흥수아이 있잖아요. 그 아이 인골의 가슴 부분에요. 꽃가루가 발견됩니다. 이 전자현미경의 승리죠. 그 꽃가루가 발견되는데 꽃가루가 어디에서만? 가슴에서만 발견돼요. 그 뭐죠? 사람이 죽었어요. 그 시체 위에다가 가슴 위에다가 그 꽃을 얹어놨다는 거죠. 이 어떤 꽃이냐면 들국화예요. 소국이라는 들국화. 그래서 이를 통해서 우리는 또 추정해봐야 되겠죠? 뭐가 있었다? 장례의 어떤 의식이 있었다. 세레모니가 있었다. 라는 것을 추정해 볼 수 있는 게 충북 청원 두루봉 동굴의 유적, 인골 유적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제 정리하시면 되겠죠. 됐죠? 자, 그 다음에 여러분들 구석기 시대에서 신석기로 넘어갑니다. 확인학습. 자, 구석기 시대. 신서, 신, 신생대 제사기 홍적세라 그랬죠? 추웠다, 추웠다, 따뜻했다. 매우 추웠다. 그런데 신석기 시대로 넘어가는 일만 년 전을 기준점으로 했을 때 따뜻해집니다. 전반적으로 따뜻해져요. 그래서 자 보세요. 구석기 시대에서 신석기 시대로 넘어가는 요 과도기가 있어요. 과도기. 그죠? 요 과도기를 무슨 시대라고 하냐면 중석기 시대라고 해요. 중석기 시대. 가운데 끼었다. 그래서 중석기 시대.
중석기 시대의 특징은, 자, 기온이 어떻게 됐다? 빨리 얘기해 주세요. 올라갔다. 그래서 기온이 올라가다 보니까, 자, 덩치가 큰 동물들이 어려워집니다. 생활이 어려워져요. 삶이 어려워져요. 체온 유지를 할 수 없다는 거죠. 그래서 큰 동물 하면 뭐가 떠오르죠? 맘모스. 맘모스와 같은 큰 동물들은 이제 위도 북쪽으로 올라가 버려요. 큰 동물은 사라집니다. 대신에 기온이 따뜻해지니까 광합성 작용이 활발해지겠죠? 그래서 뭐예요? 수풀이 번성을 합니다. 이 수풀에 몸을 숨길 수 있는 큰 동물, 작은 동물. 작은 동물이죠. 그리고 매우 빠른 동물들이 번성을 해요. 작바 동물들이 번성하는 거예요. 어떤 동물들이에요? 토끼, 사슴, 멧돼지, 고라니 등등등. 그죠? 이런 작고 빠른 짐승들을 어떻게 해줘야 돼요? 먹어야 됩니다. 근데 도구가 뭐죠? 지금 현재 있는 도구가 주먹도끼죠. 잡을 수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왜 이러세요? 그죠? 토끼와 똑같은 속도로 뛴 다음에 찍으면 되겠죠. 근데 현실적으로 불가능하잖아요. 인간은 생각의 동물. 그래서 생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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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격지 있잖아요. 격지. 파편. 뗀석기를 만들다가 우연하게 이제 파편이 발생하는 겁니다. 근데 이 파편을 손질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부분을 만들죠. 왜 이런 부분? 이렇게 자루를 만들죠. 왜, 왜죠? 이어붙이려고. 그래서 동물뼈와 나무를 이어붙여요. 자, 이 도구 뭐가 될까요? 창이 되겠죠. 화살이 되겠죠. 작살이 되겠죠. 그러면 이 작고 빠른 짐승들을 잡을 수가 있다는 겁니다.